나에게 웨스트민스터란
저에게 웨스트민스터란
웨스트민스터란
하나님의 은혜와 복음과 말씀을 들려주는
하나님의 견고한 반석이라고 생각합니다.
갈급했던 것들을 찾게 해준 메마른 땅의 오아시스.
제 인생 최대의 자부심입니다.
성경을 너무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고요. 하나님 말씀이 참 신비롭고 때로는 재밌고 깊이가 있고 그리고 더 알고 싶은 마음이 있었는데, 그러니까 뭐 목사나 선교사가 되려고 하기보다는 성경 자체를 좀 더 부분적이 아니라 체계적으로 더 깊이 있게 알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어서 주저함 없이 신학 공부를 하게 됐습니다.
제가 공부를 시작하게 된 동기는 제 아내가 권면을 해서 시작하게 됐습니다. 제 아내가 공부를 좀 잘해서 교인들에게 잘 가르치라고 해서 그렇게 시작하게 됐습니다.
교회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해야 된다, 예수님을 닮아가야 된다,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데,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닮아가려면은 알아야 되잖아요. 아는 만큼 사랑할 수 있고 또 아는 만큼 닮아갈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배워야 되는 거는 확실히 해야 되는 건데, 직장 생활 하다 보니까 할 기회가 없다가 이제 최근에 은퇴를 하고 이제 시간이 많이 생겼고 그래서 이렇게 좋은 기회를 갖게 됐습니다.
성경신학 교수님들, 조직신학 교수님들한테 배우면서 성경을 총체적으로 좀 보고 성경이 말하고자 하는 거를 좀 봐야 되겠다는 관점이 좀 바뀌었고, 또 방대한 지식을 가지신 조직신학 교수님들께서 이제 시작할 때 항상 기도할 때 정말 겸손하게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아무것도 알 수 없다는 그런 겸손한 마음으로 가르치시는 것을 보고 그 태도 하나만으로도 정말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었고요. 성경을 볼 때 구속사적 관점으로 또 개혁주의 신앙을 가지고 총체적으로 맥락을 따라 보는 그런 법이 좀 훈련된 것 같습니다.
특히 그 조직신학과 변증학은 탁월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 이 변증학을 가지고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이뤄갈 것인가 그런 고민을 많이 해봤거든요. 그 신론과 그리스도론 뭐 이런 것을 배우면서 조금 더 구체적인 실제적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삶 속에서 어떻게 역사하시는가를 고민하면서 성도들에게 구체적인 그런 복음을 많이 전한 것 같습니다.
저는 신앙은 구원을 뺀 신앙은 아무 의미 없다고 생각합니다. 마지막 학기에 저는 구원론을 했는데 그 구원론의 첫 번째 말씀이 시작하는 말씀이 베드로전서 3장 15절이었어요. 근데 베드로전서 3장 15절이 제가 공부를 시작하게 된 출발이었었기 때문에 그래서 굉장히 많은 그 확인과 격려를 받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.
이번 과정을 공부하게 되면서 성경을 어떻게 잘 해석하고 또 설교를 어떻게 하고 이런 거를 배우다 보니까 교인들과의 교류를 할 때 또는 어떤 계기가 돼서 교우들한테 성경을 가리키거나 또 간혹 설교를 하게 될 때 일단은 과거에는 내가 아는 거 위주로 말씀을 전했는데 지금은 이제 보다 신학적으로 그런 토대를 가지고 말씀을 전하게 되니까 과거에는 중구난방으로 했다 하면은 지금은 보다 안정되고 뭔가 체계적으로 말씀을 전하게 된 것 같습니다.
제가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노력하고 있는 것이 어떤 본문을 가지고서도 마지막에는 크라이스트 커넥션을 이렇게 하는 겁니다. 근데 아이들이 처음에는 왜 항상 이렇게 예수님만 이야기해야 되느냐라는 그런 의문도 가지고 또 아이들이 거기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할 때도 있었는데 한 해, 두 해 이렇게 지나가면서 계속해서 그렇게 크라이스트 커넥션을 하려고 노력하고 다윗을 보건 아브라함을 보건 어느 본문 가운데서도 항상 예수 그리스도를 이렇게 아이들에게 계속해서 전하면서 아이들도 거기에 공감하게 되고 또 아이들도 그것이 무엇인지를 이해하게 되는 그런 놀라운 경험을 한 것 같습니다.
KMATS 과정을 하고 나서 저는 참 많이 깨달았고, 제가 목회자가 아니고 평신도기 때문에 사실 뭐 누구한테 가르치거나 뭐 사역을 하거나 하는 입장에서 제가 공부를 했던 건 아니고, 일단 제 자신의 그 신앙적인 성숙을 위해서 공부를 했어요. 그래서 주변에 있는 그 평신도들한테도 권하고 싶은 게 알아야 된다는 거죠. 무조건 처음에 알아야지 그 다음에 올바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라는 그 철칙에는 변화가 없습니다. 그런 면에서 권유하고 싶고,
KMATS 과정에 12과목이 있는데 한 과목 한 과목들이 굉장히 정성을 들이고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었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. 그리고 거기에 담겨진 내용들이 하나하나가 깊이 있는 내용들을 너무나 풍성한 식탁처럼 이것을 잘 차려주셔가지고 강의를 들을 때마다 또 책을 읽을 때마다 정말 하나님이 나를 위해 이렇게 풍성한 식탁을 차려주셨다라는 그런 느낌이 많이 들었습니다.
웨스트민스터에서 석사를 했다는 거는 굉장히 큰 자부심과 제가 필드에서 쓰러지지 않을 견고한 어떤 방패 그리고 말씀의 검을 얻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세상 속에 깊숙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다시 학교의 가르침으로 돌아올 것 같아요. 그래서 상황 속에 발을 딛고 있지만 텍스트에 대해서 가장 보수적이고 개혁적으로 볼 수 있는 이 학교의 가르침이 너무 소중할 것 같고, 하나님의 마음에 풍성한 마음을 주셔서 딱 건드리면 눈물이 터질 것 같은 은혜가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과정 추천드립니다.